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공매도가 한 달 만에 이 점 오 배가 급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보면은 제약바이오 어, 정말로 집중적으로 공매도들이 에, 무슨 뭐 작당 모의를 하지 않은 이상 이렇게 공매도가 나올 수는 없죠. 자, 이렇게 그냥 농락을 하듯이 금감원 따위는 내 적수가 못돼 라고 말을 하듯이 아주 농락을 하면서 아주 공매를 엄청나게 쳐댔죠. 그래서 주가를 갖다가 십이 퍼센트씩 막 박살을 내버리고 HLB도 십 퍼센트까지 내렸다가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다시 좀 회복을 하면서 마감했는데 정말로 좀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이 워낙에 또 좋지 않죠, 전체적으로. 자, 이런 상황이면 공매 일시 금지가 정말 필수인 그런 타이밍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 금감원에서 모건스탠리 공매도 조사 중이죠. 이 뭐 조사하면 뭐합니까 이거. 조사를 하고 있지만 오늘 HLB 신한이 집중적으로 HLB를 정말로 심각하게 오랫동안 공매를 치고 있죠. 제이피모건하고. 자, 그런 소식이 나오니까 신한은 지금 숨었습니다. 지금 신한은 일시적으로 몸을 숨기고 바톤터치, 이제 네가 좀 해라, 모건스탠리. 알았어, 내가 진행할게 하고 집중 공매를 하고 있죠. 금감원 조사 받으면 뭐합니까? 받아도 아, 공매 치는 거 나는 그냥 공매 치면 돼. 예, 그렇게 진행되고 있죠. 안 걸리면 그만이니까, 안 걸리면 그만이다. 예, 그런 지금 인식이 깔려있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증시 부진에 꿈틀대는 공매도 한 달 만에 이 점 오 배가 늘었습니다. 도대체 이 공매 일시적 금지 이런 부분은 언제 하려고 아직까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고를 날리거나 공매 금지를 한다라는 이런, 어, 회의 소집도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정말 참, 아, 문제가 있어 보이죠. 지금 일일 거래대금 육천칠백팔십삼억, 전월 대비 백오십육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유월 이후에 두 달 만에 지금 공매도가 최고치로 늘고 있죠. 미 금리 인상 강조에 코스피 부진, 외인기관 가격 조정 기회를 노린다. 뭐 그러는데 공매를 뭐 엄청나게 치고 있어요. 여기에 불법 공매도가 과연 없을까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일일이 사람이 어떻게 조사하는 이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마음먹고 공매 치면은 짱구짓만 안 하면 이 공매도, 불법 공매도 안 걸리겠죠. 삼 거래일 기준이다 보니까 공매 치고 삼 일 안에 사서 갚아버리면 되죠. 안 걸리면 그만이죠.
자, 이달 초 미국 지금 상황이 이제 워낙에 안 좋으니까 공매 쳐가지고 아주 박살을 내겠다. 그래서 주, 이 선물도 풋으로 걸어놓고 공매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먹으면 되니까 지 마음대로죠. 자, 미국발 긴축 우려가 재부각되면서 증시가 급락을 하니까 공매도 거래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 기관은 하루 만에 삼천억을 거래하기도 했고 증시 부진에 따른 가격 조정 기회를 틈타서 큰 손들의 공매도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풀이된다. 근데 이 불법적인 공매도가 아주 심각하게 많다는 게 정말로 큰 문제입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자, 일일 공매도 거래대금은 육천칠백팔십삼억으로 지난달 일 일보다 이 점 오 배가 늘었죠. 육 일날 이 점 오 배가 늘었고, 아, 아, 지난 일 일, 일 일 공매도가 이렇게 늘었습니다. 공매, 일 일 공매도 거래대금이 육천억을 넘은 것은 유월 십칠일 이후 팔십이 일 만이다. 그리고 지난달 삼십일일과 이달 이일에도 오천사백삼십삼억, 오천사백팔십사억 공매도 거래가 이루어졌다. 공매도 정말로 많이 치고 있습니다. 유월 달에 불법 공매도 엄단 강조하니까 이복현 금감원장이 강조했죠. 그러고 이제 강조하니까 공매도가 삼천억 안팎으로 오르내리면서 안정세를 보이죠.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이 불법 공매도가 그만큼 많았다는 뜻이겠죠. 이 불법이 없었다 그러면 이게 갑자기 불법 공매도 엄단 하니까 갑자기 줄어들 리가 없겠죠. 야, 몸 좀 사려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HLB 쪽에서는 또 이 이복현 금감원장의 발언과 아, 유상증자, 그리고 제이피모간의 유상증자고 뭐간에 일단 공매치자, 이런 부분이 맞물리면서 지금 숨었죠. 그리고 신한에서 계속 작업이 들어왔는데 신한 쪽에 대해서도 신한금투 참고로 HLB 공매도 급증 이런 소식이 오늘 또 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딱 나오니까 신한이 또 숨었죠. 그러고 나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이 모건스탠리죠. 자, 이렇게 지금 전 세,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힘든 지금 분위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는 이 공매도들이 아주 미쳐 날뛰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면 이 공매도를 금지를 한번 할 만하죠. 공매 일시 금지, 이런 이 움직임을 한번 보일만 합니다. 그리고 황세훈 자본시장연구원 선임연구원, 이 사람은 항상 이렇게 공매도 이야기가 나오면 이 사람의 인터뷰를 따던데 항상 공매도의 편에서 쓰죠. 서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공매도는 가격 찾기 뭐 기능이 고쳐줘 이렇게 하는데, 순 그냥 헛소리죠, 헛소리. 교과서에서나 있는 부분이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뭐 교과서에서나 그렇게 나오는 거지. 우리나라 지금 공매도 보면은 거의 뭐 불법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심각하다는 겁니다. 특정 창구를 이용해서 아주 지금 뭐 공매를 갖다가 미친 듯이 쳐버리고 이런 일들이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나타나는 게 나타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자, 이제 시간이 세 시 십 분 정도 됐는데 어제 공매도에게 아주 크게 당했던, 지금 보면 특별한 이유 없이 갖다 맞았죠. 얻어맞았죠. 이게 다 공매도의 예, 짓들이죠. 공매도 짓이죠. 공매도 짓. 지금 그런 종목들 지금 시간이 다 돼가니까 다시 또 이제 얘는 공매도 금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끌어내리는 그런 움직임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이 공매도하고 이 세력들하고 어 지금까지는 오늘하고 내일까지는 같은 편에 서서 이렇게 작업을 할, 아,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데이터 발표라는 게 이제 에스모에서 발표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끌어내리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내리죠. 이렇게 보통 이렇게 크게 충격파를 주고 지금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깜깜인 경우에는 이런 움직임이 또 나오죠. 똑같습니다. 차트가 공매도한테 아, 세게 당한 종목은 차트가 비슷하죠. 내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음봉 내리고 음봉. 자, 이런 움직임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다 공매도 작품이죠. 공매도의 작품입니다. 지금 모건스탠리는 지금 조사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과학에서도 모건스탠리, 이제 신한은 지금 뉴스 한번 타니까 얘는 매수하고 있죠. 모건스탠리 네가 팔아라, 내가 받아줄게 그러고 있고, 이건 신한 팔다가 도망갔죠. 도망가고 모건에서 지금 팔만 주나 매도 중입니다. 이 공매도 조사받고 있지만 그래도 나는 던진다 그러고 있죠. 여기서 거래 확 늘려가면서 확 지금 집어 던져서 공매를 쳐대서 밑으로 끌어내리죠. 십사 시 이십 분, 십칠 분 이렇게 보면은 삼천조, 천조 뭐 갖다 던졌죠. 갖다 던지는 모습이 나타났고, 자, 지금 이렇게 뭐 작업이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거 좀 답답하죠. 이 보면은 자, 이 공매도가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나 다른 거 없고 공매도가 이거는 뭐 주가 조작의 수준으로 공매도를 쳐버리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 자, 지금 외인하고 기관은 시장 사고 있죠. 코스닥 쪽에 오백오십억, 사백구십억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매도에게 아주 크게 얻어맞은 종목들을 오늘도 역시나 또 얻어맞는 모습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상황이 참으로 심각합니다. 이런 모습 보면 이 공매도 부분은 이 일시 금지를 뭐 한 육 개월 정도 이 정도 한번 해야 되겠죠. 지금 그렇게 좀 해야지 이게 좀 되는 상황이지, 그냥 이렇게 둬가지고 뭐 모건스탠리 우리 조사합니다, 금감원에서 아무리 하면 뭐합니까? 그래도 공매를 저렇게 쳐버린대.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뜯어고칠 필요가 있습니다. 시, 시스템부터 제도부터 해서 아주 일벌백계 공매치다 걸리면 어, 벌금은 무한대 또는 어, 정도에 따라서 max 뭐 일조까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주 크게 좀 할 필요가 있겠죠. 그런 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이게 좀 잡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에, 징역 백 년 정도까지도 때릴 수도 되죠. 징역 백 년. 어, 실제로 이제 선진국들은 그렇게 돼 있죠. 어, 그 정도는 돼야지 목숨 걸고 공매를 치, 치는 거죠. 지금 뭐, 아, 걸리면 뭐 집까지 게 어떡할 거야? 그러면서 공매 치는 게 현재 상황이에요. 보시면, 보세요. 조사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뭐 해가지고 안 걸리면 되지 뭐. 어? 공매 쳐. 어, 집까지 것들이 뭐, 뭐 알긴 알겠어? 금감원 어, 내 손아귀인데 뭐 이러고 지금 공매 치는 게 아닌가. 상당히 좀 의심스럽죠. 자, 그래서 어쨌거나 뭐 HLB 이제 오늘하고 내일 남았습니다. 공매도들 열심히 작업 중인데 일단은 오늘하고 내일, 그러면 그 다음날 드디어 운명의 날이 다가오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